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여자간호대학교 RCY입니다. 여러분 혹시 플로깅이라고 아시나요? 플로깅이란 조깅을 하면서 동시에 쓰레기를 줍는 운동입니다. 플로깅은 쓰레기를 줍기 위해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과 더불어 쓰레기를 담은 봉투를 들고 걷거나 뛰기 때문에 단순한 조깅보다 칼로리 소비가 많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매력 있는 활동입니다. 플로깅을 통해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길 수 있을 뿐 아니라 주변을 둘러보며 일상 속에서 여행을 떠날 수 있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와 함께 플로깅하러 가보실까요? Go go! 저희는 5인 이상 사적 모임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단원들끼리 서로 대화하고 활동하면서 친밀해지고 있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아참! 저 친구들은 참고로 오늘 처음 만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처음 만난 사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친한 사이인 것 같다고요? 이것 또한 플로깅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은 목적을 가지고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에게 환경을 지켜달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쓰레기를 주우면서 걸어다니니 사람들도 쓰레기를 의자나 바닥에 버리지 않고 쓰레기통에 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환경을 아끼자는 의미로 친환경 봉투를 이용해 플로깅 활동을 진행했는데 이 외에도 에코백과 같이 버리지 않는 가방에 쓰레기를 버리고 세탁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쓰레기를 발견할 때까지 계속 걸어볼까요? 어? 계속 걷다 보니 쓰레기를 발견했어요. 쓰레기는 봉투에 넣어 플로깅을 끝낸 후에 분리수거를 해야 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 플로깅 완료?
완료! 완료! 완료!
플로깅하면서 주웠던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면 진짜 끝! 걸으면서 플로깅을 할 수도 있지만 자전거를 타면서 플로깅을 할 수도 있어요. 서울 자전거 따릉이를 타면서 서울을 깨끗하게 만들어 볼까요? Go go! 우리의 자전거 용사들이 갈 준비를 끝마쳤어요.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자전거를 타다가 쓰레기를 발견했을 때에는 자전거를 멈춰 세우고 쓰레기를 주워 자전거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우와, 자전거 플로깅을 하면서 많은 쓰레기를 주웠어요. 이번 기회에 저희와 함께 지구를 지키는 일에 동참해보는 건 어떠세요?